우리 다 같이 새로 번역된 주기도문 하심으로 목요기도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따뜻한 봄을 다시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렇지만 아직 겨울과 같은 삶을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경제적인 문제들도 해결해 주시고 각 사람의 마음에 햇살 같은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신앙이 냉랭해진 사람들에게 뜨거운 성령의 불을 내려주셔서 그들이 주님께로 회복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의 가운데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320장 320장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320장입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아멘. 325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찬송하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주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마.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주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락다운이 자꾸 길어지고 있죠. 별 타격이 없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고 또 빚을 지고 있다고 합니다. 우선 우리 교회 가족들이 경제적으로 큰 타격을 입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고 이 어려운 시기를 더욱 기도하며 주님 주시는 지혜로 보낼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젊은이들이 미래를 꿈꾸기가 어려운데 더욱 주님께서 주시는 비전을 품고 소망 가운데 살 수 있도록 우리 주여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락다운이 계속 길어져서 하나님 교회에 나오지 못하고 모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를 우리들과 함께 기도하게 하시고 시간을 정하여 주님의 영상으로 기도회 갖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원하옵는 것은 이 락다운을 인하여 아버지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마음이 답답한 사람들 많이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주님이여 경제적이고 가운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버지, 소망을 잃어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 주님이 하는 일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방역 봉쇄로 인하여 주님이여 일 방송으로 일하지 못하고 주님이여 여러 가지 수입이 없어 주님이여 빚을 지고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일자리들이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건강하게 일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 하나님 되돌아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 가족들 하나님 경제적으로 타격을 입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시여, 이러한 모든 때에 모든 것을 일으키시고 버티시는 하나님의 그 공급하심이 있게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사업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지만 이때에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떤 방편을 통하여서든지 아버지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여 주셔서 저희들에게 있어서 모든 것이 풍부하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의 빚이 얻어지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주님의 어려움을 겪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잘못된 것들 다 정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 주시는 지혜로 주님 주시는 마음으로 건강하게 사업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세금도 잘 내서 주여 구린 것이 없는 그런 사업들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주님이여 젊은이들 아버지 하나님 미래에 주님이여 확실하지 않는 그러한 모든 상황 속에 주님이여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학업도 어려운 가운데 있고 이것이 대학생활인가 할 수 있는 하나님 그러한 안타까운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귀한 꿈을 주시고 비전을 주시고 길을 인도하시고 모든 일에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 젊은이들 학생들 다 그들 주님 주시는 비전을 깨닫게 도와주시옵소서.
어려울 때 더욱더 주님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영적 육체를 가지고 교제하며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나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오 주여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그 비전을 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는 것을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 것이 얼마나 덧없음을 하나님 깨닫게 도와주시고 세상 것들에 소망을 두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사람에게 소망을 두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주님께 더욱더 소망을 두고 주님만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적인 모든 사람들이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주님을 향한 저희들의 신앙과 믿음을 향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모든 위험에 힘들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영적인 은혜를 주님여 감사하며 주님께만 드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 힘으로 하시옵사오니 하나님 특별히 아이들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어린이들의 주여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갖고 주님을 위한 주님 나라 확장을 위한 그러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이여 저희들이 함께 기도합니다. 또 가정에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역사가 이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주님의 마음속으로 기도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또한 주님이여 기도하는 것에 함께 마음을 모으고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속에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세상적인 욕망이 아니라 주님 주신 비전을 따라갈 수 있는 주여 우리 어린이들, 우리 학생들, 젊은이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소망을 두고 하나님 자녀들 구원하고 이 땅에서 주님 안에서 번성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교회들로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두 번째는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보면서 예배 참여하는 것도 감사한 일이지만 사실 이것이 집중하기 어려운 때도 많고 또 함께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는 그런 간절함과 뜨거움을 나누기가 쉽지 않죠. 교회는 공동체 의식이 참으로 중요한데 이렇게 교제하지 못하여서 그것이 냉랭해질까 걱정이 됩니다. 속히 이 코로나도 하나의 독감처럼 여겨져서 교회들마다 모여서 예배하고 교제할 수 있는 것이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인터넷이 없는 그런 선교지들의 교회들도 속히 다시 모일 수 있도록 각 교회들의 부흥과 회복을 위해서 주여 한 번 더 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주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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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교회를 주님께서 세우시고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성품을 나타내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교회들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교회는 모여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 사랑으로 모여야 하고 교제해야 하고 말씀 가운데 교제를 해야 되는데 아버지, 이것이 무엇입니까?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진리 길로 인도하시는 귀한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모이지 못함으로 인하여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주여, 교회들이 그만했습니까? 모이는 것이 귀찮았습니까?
교회들 주님의 영상으로나 여러 가지 온라인상으로도 함께 기도에도 하고 찬송도 하고 말씀도 나누지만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실질적인 모임은 모임으로 인하여 모여서 하나님 예배드리고 모여서 찬송하고 모여서 기도하고 말씀 배우며 사랑의 교제를 나눠야 되는데 아버지 하나님이여 속한 시간 내에 이러한 모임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의 성도들과 모여 교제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이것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간절함을 주여 그들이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뜨겁게 기도하는 것을 나누게 도와주시고 기도 가운데 마음이 뜨거워지고 찬양 가운데 마음의 평강이 생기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임재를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락다운 되게 하시고 코로나 바이러스도 주님의 일병중에 일반적인 질병처럼 여겨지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 주님이여 저희들이 모이고 가는 모든 문제 주님의 다 해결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부족한 영상으로 나눌 때에도 이 작은 폰으로 나눌 때에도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그것이 그들에게 큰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주님이여 주님이 영상으로 또는 주님이 인터넷으로 하나님 말씀을 받아야 하는 아버지 하나님 선교지에 많은 주님이여 어린이 주님이여 그러한 주님이여 영상 정보 체계가 발달되지 못하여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하나님, 기도에도 그렇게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말씀도 그렇게 나눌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러한 선교지에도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도 하나님 말씀과 복음이 때에 어떤 장애도 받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인터넷도 없는 선교지들 많이 있습니다. 인터넷을 할 수 없는 그러한 환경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속히 다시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주님 안에 교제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도 하나님이여 더욱더 부흥하시고 주님 새롭게 새로 짓는 가정들이 많아지게 하시고 주의 일을 감당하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또 우리 매노교회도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연세가 많은 분들 주님이여 다 하나님이여 건강시켜 주시고 모일 때에도 함께 서로 함께 모일 수 있도록 하시고 주님이여 새롭게 교회가 주님이여 젊은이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의 영적인 새 바람이 불어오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락다운 길어지는 가운데 하나님 절망하는 자들이 사라지고 더욱더 주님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만 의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할 수 없사오니 하나님 그들의 한숨을 제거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아름다운 교회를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매노교회도 주님 어르신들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젊은이들 보내주시고 하나님 우리 교회 새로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정착하는 땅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교회 특별히 젊은이들을 함께하여 주시고 다음 세대가 더욱더 주님 앞에 열정적으로 세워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저희와 똑같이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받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이 락다운이 길어지면서 사람들의 한숨도 커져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수많은 사람들의 일자리가 줄어들고 직장을 잃고 또 사업을 접는 사람도 많다고 합니다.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 가족들 경제적으로 큰 타격을 받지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 젊은이들이 미래를 꿈꾸기 어려운 시절입니다. 더욱 주님을 의지하는 것을 배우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인간의 노력과 계획과 바람들이 얼마나 헛된 것인지 미리 깨닫고 신실하시고 영원하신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을 위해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교회들을 위해서도 기도했습니다. 모여서 교제하지 못함으로 공동체 의식이 약해지고 있습니다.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코로나도 이제 독감처럼 여기고 강제 봉쇄들 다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그래서 교회들마다 뜨거운 예배와 교제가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부흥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교회와 매노교회도 붙들어 주셔서 이 땅에 주신 사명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후에 말씀 시간에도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